그러면은 해보겠습니다. 모태솔로를 스트리밍 중이십니까? 네.
취미가 뭐냐고요? 아, 제 취미요?
리얼하다.
아무래도 여행이 취미인 것 같아요.
아, 유하, 유하. 굳이 안 해도 돼.
낯선 장소에 가거나 아니면 제가 모르는 말들이 들릴 때 평소에는 못 느꼈던 감정들을 느낄 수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이 설렌다고 해야 되나?
아, 영화야 고맙다, 수음디. 다음 세상에 또 고맙다, 수음디.
뭐 매일 같은 날만 반복되면 지루하잖아요.
나쁘지 않은데.
그래서 여행 다니는 거 좋아하죠.
나랑 완전 반대인데?
그런데 저한테는 취미가 뭐예요?
이름이 김호씨야?
12달.
설마 안김호씨야?
저는
앙씨냐? 파이프 조립 너무 뜬금없지 않아? 야야야 이거 최대한, 아니 파이프 조립은 너무, <laughs> 야, 파이프 조립은 들으면 뭐라고 반응해줘야 돼? 파이프 조립이라고 했을 때 님들이 상대방이면 뭔 생각할 거임? 님 마리오세요? 진짜 재미없네. 운동 갑니다.
취미가 <laughs> 예. 운동입니다. 예. 주로 헬스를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.
아, 이거 근데 너무 구라 같은데?
헬스하면서 마음의 평화, 좀 피스를 좀 많이 찾는 편이죠.
아, 근데 이거 너무 구라 같은.
<laughs> 이게 제가 또 한 팔뚝 하거든요. 이게 빡! 아주 아주 건강합니다. 이게.
그만해!
<laughs> 100세 시대니까 좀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아야죠.
몇 절을 하는 거야?
그죠? <laughs> 운동 좋아하세요?
저는 요가 다니고 있어요.
몇 절을 하는 거야?
마음의 평화에는 요가만큼 좋은 게 없죠.
아, 요가. <laughs> 그 뭐 고양이 자세 이렇게 하는 거, 이거 <laughs> 맞죠?
아! <laughs> 그만!
저도 한번 이렇게 배우러 한번 가봤었는데, 이야, 이게 또 눈을 이게 또 이게 이거 민망하고 좀 창피하고 그러더라고요.
말 개많아! 내가 더 민망해, 진짜.
쫙 붙는 이런.
아, 그만!
예. 어우, 야, 이제 어디가 좋은지 모르겠고 막 그렇더라고요.
김호씨 그만!
예. 그래서 지금 또 한유연 하거든요.
My god.
이렇게 이거 다 돼요.
그만해.
이게
그만해.
되고 이게 오늘은 좀 안 되네.
아, 파이프 할걸.
아, 네, 운동 좋죠.
파이프 할걸.
<laughs>
아, 예.
아, 심지어 다리 떨고 있어. 어떡해. 말 꺼내야 되나?
이번 소개팅도 망했네.
<laughs> 아니, 그렇게 하니까 망하지. 템튜브. 어? 왜? 김호씨 투수였네. <laughs> 급호감. 똘 팀장님? 똘보기? 김호씨, 주말에 연락해서 미안한데 오늘 출근 가능해요? 다음 주 업데이트 관련해서 주말 지원해줄 사람이 있어야 하는데. 이거 약간 기분으로는 주말 수당도 없는 출근은 안 합니다 라고 할 수 있지만 사실 그렇게 말하기 쉽지 않잖아. 아, 이거 읽는 게 아니었는데. 아, 이거 읽씹하면은 큰일 나는 거 아니냐? 소개팅 몇 시야? 3시. 너무 일찍 출발하는 거 아니야?
2개월 감사링 감사띠 물결표.
아직 12시도 안 됐어. 일찍 일찍 가야지. <laughs> 너무 일찍. 그건 맞아. 이번엔 잘 됐으면 좋겠다.
싱싱 전동 킥보드 트위치 코리아. 많이 늦으시나요? 아니 근데 늦으면 늦는다고 연락하지 않아? 이거 바람 맞은 거냐? 꽃다발. 뭐 남의 물건 이렇게 막 주인 없는 꽃의 새로운 주인은 바로 나? 이걸 재탕한다고? <laughs> 아니 이거 파밍할까? 아니 이거 주인이 없대잖아. 아 이거 불 써면은 꽃 이거 무조건 먹어야 되는데? 아니 이거 힐링 포션 만들어야 되는데. 네, 남의 물건에 손대는 거 아니에요. 내려놓읍시다.
나 이거 안 는데.
아 그래요? 죄송합니다. 지금 막 카페 도착했어요. 지금 몇 시인데? 아니 이걸 왜 마중을 가? 앉아있어. 뭐지? 사진으로 봤던 사람이 누구지? 오른쪽인가?
우리 같잖아.
김유미 씨 맞으시죠?
네, 맞아요. 반가워요.
예쁘시다.
네.
<clears throat>
이쪽으로 가시죠.
아니 이걸 보통 이렇게 문 앞까지 와가지고 마스코트 하나요?
제가 오늘 좀 늦었죠? 오래 기다리셨어요?
그 말이라고 하세요? <laughs> 아니요, 괜찮습니다.
아니요, 저도 방금 도착했어요.
아, 그래요?
그건 개구라잖아. 카톡을 했는데 뭐야, 이걸 또 다행이네요?
다행이네요. 제가 지하철에서 깜빡 잠이 드는 바람에 한 정거장 지나쳐 버렸거든요.
에?
오늘 늦게 와서 죄송합니다.
아니에요. 그래도 한 정거장만 지나쳐서 다행이네요.
아, 요새 불면증 비슷한 게 있어서 잠을 잘 못 잤거든요.
아 그렇구나.
아, 전 그런 줄도 모르고 이번에도 또 안 나오시는 줄 알고 걱정했습니다.
이해합니다. 이해합니다. 이번에 또?
또라뇨?
아닙니다.
야, 바보야.
신경 쓰지 마세요.
지금 소개팅 많이 하는 거 티내냐고.
아무튼 오늘 반갑습니다.
네, 저도 반가워요.
<laughs> 아, 수박이야! 수박이야.
다시 한번 정식으로 제 소개를 드리자면,
아, 일단 마실 거부터 시키죠?
유머를 곁든. 아, 얘 유머하면 내절할 것 같아. 얘 말을 왜 듣냐고. 아, 정직.
저는 부모님을 포함하여 동생과 저 이렇게 네 식구 평범한 가정에서 자라왔고 아버님은 자영업을 하시고 어머님은 집에서 가정주부 하시고 저는 나이는 29이고 하는 일은 IT 회사에서 앱 개발하고 있어요.
아, oh my god! 자소서 말고! 안 궁금하다고, 제발. 아, 미칠 것 같아, 미칠 것 같아.
그리고 고향은 또 서울이고.
아, 그러시구나.
성격되어도 때는 기모띠라는 걸.
근데 요새 면접에서도 이렇게 소개 안 하는데 너무 긴장하신 것 같아서요.
아, 꼬불 저도 몰라요.
긴장 푸시고 편하게 말씀하셔도 되세요.
아, 네, 죄송합니다. 제가 긴장하면 말이 좀 많아져서.
아, 그래도 이 정도는 귀엽게 넘어갈 수 있어.
네, 저도 사진만 안 봤지 소개받을 때 잘생기셨.
약간 긴장해서 그런 거예요 라고 넘어갈 수 있어.
탬탬버린 이런 거 고르시면 어떡해요?
아, 네,
어.
정신 나갈 것 같아요.
저도 사진을 못 봐서 유미 씨 어떤 분인지 궁금했는데 이렇게 미인이실 줄 몰랐어요.
아, 아직 괜찮아, 아직 괜찮아.
<laughs> 너무 뻔한 멘트 아니에요? 소개팅할 때마다 그 말 하죠?
아, 아니에요. 저 이런 말 처음 해봐요. 이렇게 예쁘신 분을 소개팅에서 만난 건 처음이거든요.
<gasps> 어머, 어머. 진심 펀치 먹히나?
그럼 저희 주문부터.
아, 그래. 답답해서 죽는 줄 알았어.
네, 좋습니다.
일단 뭐 먹으면서 얘기하세요. 뭐 해야 되지?
제가 메뉴 고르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편이라서.
괜찮나요? 불면증엔 캐모마일. 오!
그럼 캐모마일 어떠세요?
캐모마일이요?
네, 캐모마일이 불면증이랑 피로회복에 좋다고 하더라고요.
오! 투두 찬스! 오, good good.
아까 잠을 잘 못 주무신다고 하시길래.
이거 다 기억하고 있네.
캐모마일이 그런 효능이 있었어요? 몰랐어요. 그럼 전 캐모마일로 할게요.
아, 핫초코 먹고 싶네.
그럼 캐모마일 한 잔이랑 다른 건 뭘로 드릴까요?
그럼 저는 달달한 카라멜 마키아토 한 잔 주세요.
여자는 맛없는 차를 먹이면서 본인은 달달한 캐러멜?
네, 총 10,500원입니다. 결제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?
아, 살짝.
아, 이건 제가 계산할게요.
아니, 그냥 본인도 차 드시지.
이걸로 해주세요.
<laughs> 지는 맛있는 거 먹네. 지도 그냥 차 마시지. 아, 야, 22만원 쏠돈을, 아이, 아, 나 진짜 속 터져.
분명 답답해서 못 볼 것 같아.
22만원 쏠돈으로 여자.
손님, 혹시 다른 카드는 없으세요?
카드가 안 되나요?
안 돼.
잔액이 부족하다고 나오거든요.
22만원이면 씨, 풀코스로 먹었겠다.
그럴 리가 없는데. <laughs>
신발을 왁형 그때부터 알아봤.
그냥 제가 결제할게요.
Oh my god.
아, 아닙니다. 잠시만 기다려보세요.
아니, 그냥, 아, 그냥 계산해! 그냥, 아, 죄송해요. 다음 건 제가 살게요. 라고 하면 되잖아! 그냥 하라고! 아유, 그분 이거 아닌데? 여기서 그러면 더치페이 하죠? 하고 <laughs> 내 커피값만 내는 거야. 아, 이게 최선인 것 같아.
혹시 계좌번호 좀 적어주세요. 못 보겠어요.
아, 내가 봤을 때는 이거 더치페이밖에 없어.
예, 여기.
이번 달 생일이셨네요? 그러면 생일 이벤트로 1,000원 할인 적용시켜드리겠습니다.
아! 아! 소화하지 말라고.
네, 5,000원 받았습니다.
없다고 이제. 아이고, 이거 이렇게 되면
다시 확인 좀.
네, 잠시만요.
딱 된다.
네, 모두 결제되었습니다.
아,
감사합니다. 여기 커피 나오면 진주별로
아, 이거 다행인 거 맞냐? 아, 이거 너무. 의자 빼주기 너무 too much야. 빅재미 주기? 안 돼. 너는 뭐 하려고 하지 마. 아, 막 의자 빼주기 하면서 레이디 퍼스트 이러면 어떡해? 빅재미 주기 이러면서 진짜 또 막 백절하면 어떡해?
조심해 상대는 기무시야.
그냥 앉아. 어? 아이, 근데 야, 방금 잔액 부족하다고 돈 쪼개서 내놓고 이 차키를 내보내자고?
근데 너는 소개팅 나가는데 차도 없어서 어떡하냐? 차가 왜 중요하냐고?
아, 심지어 진짜 본인 그것도 아니야?
어떡하지? 남자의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게 뭐야? 바로 차 아니야, 차. 어? 누가 너보고 차 사래? 아, 돈도 없는 새끼야 뭔 차야. 여자한테 너가 좋은 차가 있다고 어필을 하라는 거야. 너를 위해서 준비한 게 있지.
와, 야,
어? 아, 내가 차를 언제 샀냐고? 아, 이게 뭐냐면
이거 차키만 있는 거네.
수입차 키 USB 도 팔던데
자키 모양 USB. 이거 하나면 여자들 그냥 다 넘어온다. 내가 지금 이걸로 여자친구를 만난 거 아니냐. 자,
어? 거짓말로 사람을 속이면 어떡합니까? 침묵 유지. 아, 이거 속어법을 해야 되네. 아, 그래도 한 턴 넘겼다. 야, 너가 가! 너가 가라고!
잠시만요. 제가 가져올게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네, 감사합니다.
이거 가져가시면 됩니다.
근데 카라멜 마끼아또가 어떤 건가요?
아, 이 컵이 카라멜 마끼아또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티슈. 아니야! 아, 빨대! 하나만 챙기라고? 왜?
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.
근데 제 거가 어떤 거예요?
아, 근데 차는 확실히 빨대로 안 먹어도 돼.
빨대 안 챙겨주는 남자 별론데.
오른쪽에 있는 게 유미 씨 거예요.
그냥 뚜껑 열고 호로록 호로록 하면 됩니다.
티슈 많이 가져오셨네요.
네?
빨대로 천천히 마셔야 오래 앉아있.
아, 이거요? 제가 유미 씨 쓰라고 챙겨왔죠.
이렇게 많이 안 쓸 것 같은데.
아, 그럼 혹시 이따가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.
그러지 마세요. 안 해요. 이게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. 안 해요. 아, 숨막혀.
아니 연애 이성 둘 다 단어 선택하기가 조금 무서운데요? 그나마 이성?
보시나요?
이상형, 표현 방법. 아니 소개팅에서 이상형 물어보는 게 표현 방법? 표현 방법은 뭔 얘기지?
유미 씨는 좋아하는 이성을 만나면 어떻게 호감을 표현하세요?
저는
아, 이거 말한 거야?
먼저 전화해서 오늘 저랑 술이나 한잔 할래요? 뭐 이러면서 <laughs> 불러내죠.
어우, 뭘 칼크러시야!
걸 크러쉬 멋지십니다.
제가 원래 좀 좋아하는 사람한텐 적극적으로 변하거든요.
아예 처음 보는 사람한테도요?
탬탬버린 아시나요?
어느 정도 아는 사람한테만 그러죠. 전 처음 보는 사람한테 먼저 말도 못 걸어요.
아, 낯가림이 심한데도 이렇게 먼저 말도 해주시고
낯가림이 좀 심한 편이라.
와, 그래도 먼저 적극적으로 호감을 표현하신다니까.
너무 착하시다.
걸 크러쉬.
뭐 좋아하면 그럴 수 있죠.
누가 제 쌍따봉 좀 못하게 해라 키키키키키키키으.
김호 씨는 어떻게 하시는데요?
저는 주로 말이나 행동으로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.
어떻게요?
저는
어? 이게 이렇게 돼 있네? 윙크? 아, 제발. 왜 선택지가 윙크밖에 없어요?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어, 안 돼. 답정너잖아, 이거. 아, 조졌다. <laughs>
이 게임 그래서 블록버스터 스릴러 맞나요? 손에 땀을 쥐게 하네요.
안 돼.
뭐 하는 거예요?
호감을 표현하는 중입니다.
아!
이렇게 한다고요?
네. 왜요?
아!
혹시 넘어오셨나요?
나 못 보겠어.
있던 호감도 다 사라지겠는데요?
못 보겠어. 못 보겠어.
저라면 그 자리에서 당장 도망가고 싶을 것 같아요.
못 보겠어.
그런가요?
아니, 선택지가 하나밖에
김호 씨,
오늘은 같이 보기 힘드네요.
없어요.
이걸 어떻게 하시는
여자한테 먼저
아,
거예요? 저는 다른 것 좀 보고
고백해본 적 없죠?
진짜 얼굴 빨개져.
올게.
아닌데? 이렇게 하면 다 먹히던데?
뭘 먹혀, 뭘 먹혀.
아, 그게 어디서 먹혀요?
난 더 이상 못 보겠어 힘내.
아, 말이 안 되는데. 혹시 연애해본 적 한 번도 없어요?